안녕하세요, 금개구리입니다. 오늘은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 쓰리에 대한 리뷰입니다. 사실 리뷰라기보다는 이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저는 어떻게 사용하는가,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기능적인 리뷰는 이미 저보다 훨씬 뛰어나신 분들이 리뷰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사용하면서 어떤 면이 좋은지 그리고 단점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광고 타임! 인스타 삼백육십에서 봄맞이 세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더 즐겁고 더 재미있는 영상 그리고 많은 추억들 남기시길 바랍니다. 엑스 쓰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삼백육십 도 카메라의 마지막 종착점 같은 제품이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이 제품보다 위에 상위 기종이 있긴 하지만 그 제품은 이제 액션캠으로서의 역할보다는 더 좋은 퀄리티를 조금 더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내구성이라든가 좀 더 커진 크기, 어, 생활방수 정도만 되는 정도라서, 어, 약간의 아쉬움이 있죠. 하지만 엑스 쓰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액션캠으로서의 성능도 충분하고요. 삼백육십 도 촬영뿐만 아니라 어, 싱글 렌즈처럼도 촬영을 할 수 있거든요. 일반 액션캠 화각처럼 촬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올인원 액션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의 가장 큰 장점이죠. 바로 invisible selfie stick을 통해서 이렇게 남이 찍어주는 것 같은데 저한테는 이 셀카봉이, 셀피 스틱이 보이지 않죠. 이런 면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은데요. 이게 지금 제가 찍고 있으면서도 누군가가 옆에서 찍어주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을 낼 수 있다는 게 너무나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또 엑스투에서 엑스쓰리로 넘어오면서 이 화면이 엄청나게 커졌죠. 그래서 이렇게 프리뷰를 확인할 때도 굉장히 좋고요. 이 안에서 어떻게 영상이 찍혔는지 바로 확인이 가능해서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하남 되게 좋아.
여기 하남이에요?
어. 어, 그럼요. 포트 사이로 이렇게 쭉 들어가, 들어가자.
지금 이 영상은 invisible selfie stick을 이용해서 찍은 영상이고요. 더 긴 삼 미터짜리 스틱이 있는데 이것을 활용하면 완전히 드론에서 촬영한 사진처럼 그리고 영상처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one rs 이 제품으로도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이 제품은 얘랑 같이 병행을 하기 때문에 렌즈를 계속 이 액티비티 환경에서 렌즈를 교환해 가면서 사용하는 게 좀 불편했거든요. 근데 이제 X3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상관없이 이 렌즈 단 하나만으로도 싱글 렌즈처럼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게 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는 렌즈 교체할 필요 없이 다양한 화각, 삼백육십 도 화각은 물론 그냥 일반 액션캠 화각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그래서 예전에도 지금 이 one rs 제품도 이거 하나면 다 된다. 하지만 이걸 갖고 다녀야 다 되는 거였고요. 계속해서 이걸 교체하기가 어쨌든 번거로웠는데 X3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거 하나면 다 된다는 말이 성립이 되는 거죠. 이 두 개의 렌즈로 삼백육십 도 모두 찍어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 촬영하는 데는 그렇게 힘을 들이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이제 편집할 때 조금 더 공을 들여야 되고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다.
오른쪽에 백조 떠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한마디 한마디 놓치지 않고 카메라에 모두 담기기 때문에 더 풍성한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지피에스 리모컨이나 휴대폰으로 카메라를 제어하게 되면 속도나 고도 그래프 등 코스 정보를 화면에 띄울 수 있습니다. 이것도 앱에서 손쉽게 바로 띄울 수 있기 때문에 라이딩 영상 편집하기에 더 수월하더라고요. 엑스쓰리는 이 본체 자체의 그립감도 굉장히 우수해서 이렇게 단독으로 갖고 다녀도 좀 편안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쪽 아래쪽에 마운트 나사홈이 있어서 별도의 거치대가 필요 없이 바로 invisible selfie stick을 이렇게 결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빠르고 가볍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다양한 화각을 활용해서 촬영을 할 수 있다. 재미있는 영상은 물론 재미있는 사진도 함께 찍을 수 있어서, 어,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크리에이터들에게는 굉장히, 어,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고요. 아, 인스타그램 릴스 영상이나 유튜브 쇼츠 영상을 이렇게 많이 제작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재미있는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기기가 될 것 같아요. 또 오 점 칠 케이로 삼백육십 도를 촬영하기 때문에 전체 화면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화질이 좋지만 특정 부분을 확대하면 화질이 좀 깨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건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장점이 굉장히 많은 제품이고요. 사실상 단점을 꼽자면 장점이 너무 많아서 그게 단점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기능이 너무 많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액세서리도 더 많이 구비하고 싶고 또 영상을 좀 더 더 멋있게 촬영하고 싶은 욕심에 어, 액세서리도 굉장히 많이 챙기고 싶어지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또 자전거에 이렇게 고정해서 촬영을 해도 되지만 invisible selfie stick을 이용해서 촬영을 하면 더 멋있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거든요. 또 바이크 번들 패키지를 이용해서 뭐 자전거 여러 부위에 이렇게 부착해서 찍으면 퀄리티 좋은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좀 일거리가 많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안전을 위해서 핸들을 양손으로 잡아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촬영을 할 때 조금 불편함이 있을 수 있는데요. 자전거가 아니라 오히려 러닝이나 뭐 등산 이렇게 양손이 자유로운 그런 스포츠나 그런 액티비티 환경에서는 더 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인스타 삼백육십 X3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이 제품은 굉장히 장점이 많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더 많은 욕심을 부리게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에 시간을 좀 더 많이 쏟게 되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크리에이터라면 그리고 어, 에스엔에스를 활발하게 하는 사람이라면 어, 아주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고요. 더 재미있고 더 많은 추억을 엑스쓰리와 함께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이라면 사월 십구일까지 빠른 결정을 하셔서 더 좋은 혜택으로 인스타 삼백육십 X3 제품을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